또 앞에 뇌를 얘기하다 보면 호모 ludicus란 말까지 있는데 여러 가지 호모 사피엔스 뭐 있는데 요새는 어떻죠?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고 하지만은 실제 세상은 넓고 읽을 것은 많습니다. 근데 왜 읽으시나요? 내 안에 쌓아두기 위해서? 아니면 내 밖에 전해주기 위해서? 아마도 쌓아두기 위해서 읽는 것이 아니고 실제 목표는 내 밖에 전해주기 위해서 읽겠죠. 근데 전해줄 때 혹시 자판에 여러분들 앞에 있는 컴퓨터 자판에 여러 가지 자판이 있을 텐데 혹시 여러분들 하는 거에 자판이 한쪽만 그냥 한 3개 정도만 다 달아버린 거 아닐까요? Control C, Control V, copy and paste만 자판에서 주로 쓰인다면은 그것은 전해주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전달자로서 역할밖에 안 되죠. 손을 쓰면서 그것을 바꿔나가고 바꿨을 때 바꾼 가공하는 것을 전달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발달했습니다. 요새 뭐 호모 하빌리스까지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제 책에서는 손으로 읽을까 눈으로 읽을까 손으로 읽을까 그런 챕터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독서하는 부분에서도 손을 읽어볼까? 그 손을 읽는 부분들이 곧 우리가 출력의 중심, 정보의 소비자에서 정보의 생산자로 넘어가는 그런 단계 되겠죠. 이런 역할들이 주로 앞에 내에서 하는 역할들입니다. 나를 이끄는 것은 바로 입력보다 출력일 것입니다. 출력으로 이끌게 되고요. 그런 출력 부분이 나를 이끌어가는 과정일 겁니다. 그래서 궁금했던 것이 알 것 같았어요. 이제 아, 네, 대략 공부하니까 이렇구나. Brain mapping이 대략 이제 또 그려졌어요. 머릿속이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 언어도 이렇고 뭐 움직이는 데는 이곳인 것 같고 비주얼 프로세싱은 여기서 하고 생각을 줄여준 건 앞뇌 쪽에서 하고 뭐 그렇구나. 근데 뇌가 이렇게 다 나눠져 있나요? 뇌는 좌뇌라 우뇌라 나눠져 있나요? 하지만 뇌는 그렇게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바로 가운데 다리가 있는데 그걸 뇌량이라고 하죠. 여기서 어떤 사람은 좌뇌만 있고 어떤 사람은 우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쪽이 좀 더 강한, 좀 더 작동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지만 이 두 가지가 서로 교류를 해요. 그래서 corpus callosum 아주 신경다발 더미가 있어가지고 좌뇌와 우뇌 했던 부분이 서로 계속 교류를 하는 부분들이 우리의 하루 동안 계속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런 좌뇌와 우뇌만 교류하는 것이 아니고 brain mapping 아니고 brain mapping 학회를 갔더니 brain mapping 갖고 이제는 얘기도 하지 않아요. 다 brain network 갖고 얘기해요. 어떻게 되냐면 우리 뇌는 이런 서로의 연결고리들, 뇌는 굉장히 복잡해요. Brain mapping 학회를 갔다 그다음부터 아, 이건 공부할 게 아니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brain mapping은 어느 정도 이해할지 모르겠지만 brain network까지 가는 세상은 내가 결코 다 이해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 더 황당했던 거는 brain network까지라도 어떻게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꺼져도 꺼진 게 아니라는 게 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끄게 되면 어떻게 되죠? 남과 북한의 이제 밤에 그 불을 보면은 북한은 그냥 쪽은 아직 발달이 안 돼가 좀 깜깜하죠. 특히 서울 지역 근처는 굉장히 환하게 돼 있는데 수도권 지역. 우리의 뇌는 꺼져도 계속 작동을 합니다. 즉 default mode network인데요. 우리가 아무 생각 안 하고 편한 상태에서도 뇌는 그냥 쉬고 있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고 뇌의 어떤 지점이 활성화되죠. 그래서 아, 우리 뇌는 우리가 생각할 때만, 우리가 말할 때만, 우리 움직일 때만 저것이 아니고 아주 아무것도 안 하는 편한 상태에서도 어느 부분이 개조로 그동안 쉬고 있던 그 부분이 바로 활성화되는구나. 그것을 이제 요새 default mode network에 대한 많은 얘기들이 나오는데 명상할 때도 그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되고요. 아주 적극적으로 활성화되죠. 즉 꺼져도 꺼진 것이 아닙니다. 궁금했고 알 것 같았는데 하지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마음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2부에서 다루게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주로 SHLEFM 페이스북 같은 데 들어오시면은 제 페이스북 저긴데요. 저 뒤에 강아지가 바로 아까 나왔던 그 14살짜리 저희 집 딸입니다.
되게 동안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는 참 많이 늙어서 할머니가 돼가지고 언제나 또 무지개 다리 건널까 걱정되고 있습니다. 혹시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얘기 나누는 시간 있었으면 좋겠고요.
팔로우. 예.
제가 Q&A를 봤어요.
음.
Q&A 봤더니 어제 저녁 때 보내주셨는데 83명이 저기 질문을 보내셨더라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1번부터 한번 쭉 훑어나가면 아마 83명이니까 한 내일 아침 8시 반까지 Q&A가 될 것 같은데, 사실 다행스러운 거는 이렇게 보니까는 거의 비슷한 질문들도 좀 많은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한 3가지 정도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한 90% 정도 여러분들 질문에 저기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제가 대답을 안 하는 이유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기억력이 떨어진데 치매가 아닐까 걱정들 많이 되시죠? 이것이 질문에 가장 많이들 생각하시는 겁니다. 건망증과 치매는 어떻게 차이가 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객관식 시험이 쉽나요? 주관식 시험이 쉽나요? 주관식 시험이 더 어렵죠? 저희가 시험 문제를 정하면 여기 황 교수님도 와 계시고 그러신데 저 학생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이번에 어떻게 주관식이 있나요? 뭐 그런 거 질문하죠. 주관식 있다 그러면 좀 빡세게 공부를 해야 되고요. 막 쓰면서도 공부하고 말하면서도 해야 되고, 객관식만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눈에 딱 살짝 얹히는 공부하면 됩니다. 싹싹싹 보면서 시험 볼 때까지만 하는 기억하면 되죠. 왜 제가 이걸 말씀드리냐면 이런 경우들 겪으실 적이 있을 텐데요. 동창들을 만났습니다. 어떤 자리에서 동창을 만났습니다. 야, 너 오랜만이다. 야, 우리 만난 지 10년 넘었나? 굉장히 오래됐네. 그래, 어떻게 잘 지내고 있고 막 하면서 머릿속에 뭘 생각하죠? 아, 쟤 이름이 뭐더라. 그러면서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생각이 나면서 그래, 야, 언제 한번 다시 하면서 한번 야, 술자리 한번 하자. 그러면서 헤어집니다. 오면서도 아, 걔 이름 뭐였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그러다 샤워하다가 생각날 때도 있고요. 그래도 생각 안 날 때는 친구한테 전화하죠. 야, 그때 고2 때 우리 부반장 옆에 앉았던 친구 있잖아. 걔 이름이 뭐지? 아, 박. 그래, 박순자. 뭐 그렇게 이제 기억하게 된 거죠. 우리가 어떤 힌트를 줬을 때 기억한다는 것은 적어도 저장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장이 돼 있는 것은 주로 건망증 상태고요. 저장이 안 된 것이 주로 이제 치매의 경우들이 많고요. 그럼 건망증이 뭐냐? 저장되는데 끄집어내는 인출 과정이라는데 인출 과정에서 안 될 때 주로 건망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매랑 건망증을 하는 여러 가지 감별 포인트 중에 한 가지 중에 하나는 주로 힌트를 줘서 맞춘다면 그래도 건망증 쪽이 아닐까라고 많이들 생각하게 됩니다. 여기 프로세스는 입력되고 인코딩돼서 저장됐다, 인출되는데 주로 건망증 단계는 요 단계, 인출의 과정의 문제고요. 치매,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이 저장의 주로 문제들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러면 컴퓨터와 뇌의 차이는 뭘까? 컴퓨터처럼 정확히 기억했으면 좋겠고 영원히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아까 저기 하고 지나고 나서 한 제가 25분쯤 했으니까 한 40분쯤 강의를 한 것 같아요. 40분 그 정도 좀 넘어서 강의, 40분, 50분 강의한 것 같은데요. 끝나고 나면 내일 아침에 남는 게 뭐 있을까요? 그거 별로 없을 거예요. 제 이름도 기억 못 하실 거고요. 제 이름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헤매는 이상현이라고 말씀드려도 기억 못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컴퓨터는 서랍식에 저장을 해요. 서랍식. 그래서 오늘 했던 강의 그러면 어떻게 하죠? 강의 파일을 그냥 딱 만들어 버려요. 그래서 그 강의 파일이 바이러스에 노출돼서 깨져버리지 않는 한 그 강의 파일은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재생을 하죠. 뇌는 어떻게 재생할까요? 뿌리는 기억을 해요. 뿌리는 기억. 그래서 어떻게 뿌리냐면 forward pathway인데 이거 한번 볼까요?
Where pathway는 이 뒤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이 뒤쪽. 그리고 what pathway는 이쪽으로 이렇게 나온다는데, 우리가 어떤 저거 했을 때 뇌는 한 파일로 저장하지 않고 장소란 파일로 보내기도 하고 일부분은, 그래서 어떤 부분은 그 when이라는 거에다 보내기도 하고 what이라는 거에다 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시험 볼 때 그러신 적 없으신가요? 어떤 19세기 무슨 뭐 장군의 이름을 써라 그러면 쫙 하면서 강 뭔데 강 하다가 뭘 생각하죠? 그때 선생님 칠판에 이렇게 칠판에 있는데 칠판 요 구석에 썼었는데, 그럼 막 줌잉을 하죠. 줌 쫙 끌고 나갑니다. 그러면 큰 글씨 중에 강 뭐라 하는데 그때 그 글씨가 보이면은 여러분들 거기 답을 쓰게 되고요. 안 보이면 결국 못 쓰고 나오게 되는, 이름 즉 작명하고 나오게 되죠. 우리가 기억할 때 가장 큰 단서 중에 하나는 주로 where, where 이 장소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어떤 큰 그림들이라든지 큰 장소 그런 것들은 기억이 나게 되는데 어떤 구체적인 것들을 하는 것은 그런 연결고리로 풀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걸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식 중에 하나는 주로 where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기억법 하면 뭐 맨날 나오는 게 뭐죠? 어떤 위치 놓고서 기억하는 방법들 항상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where를 갖고서 하는 기억 방식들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은 이런 걸 해봤습니다. 기억력 향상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 제가 이걸 알면 여기 있겠습니까? 저기 노벨 의학상 뭐 수상 소감들 얘기하고 있겠죠. 저도 기억력이 문제라서 이런 거 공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름을 한번 이렇게 봤습니다. 슬기로운 기억그릇 사용법이라고 붙여봤는데요. 일단 기억그릇을 좀 크게 만드는 습관들을 들으시면 좋아요. 기억그릇은 어디 있을까요? 바로 해마에 있습니다. 해마를 좀 크게 만드는 게 좋은데 알츠하이머 같은 건 해마가 위축되면서 싸그러듭니다. 기억그릇을 크게 만드는 방법은 주로 워킹 메모리, 작업기억이라는데 이게 작업대예요. 거기가 바로 책상이에요. 책상을 좀 큰 책상을 쓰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일이 좀 더 수월히 일어나죠. 책장에 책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책상이 좀 크면서 깨끗이 정리되어 있어야 돼요. 주로 그 권한 방식은 거꾸로 말해보는 거. 예를 들어서 오늘 가시면서 만나는 어떤 전화번호 있을 거예요. 3789 하면 거꾸로 한번 기억해 보시는 거. 간판 있으면 간판 듣고서 거꾸로 한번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적어돼요. 그리고 주로 출력하는 습관들을 하는 것도 참 좋은데, 또 하나는 이 그릇을 복잡하게 담으면 책상이 어지러우면 별로 기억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잘 엮어 담으라죠. 분류를 잘하는 습관들. 오늘 저 강의를 어떻게 했죠? 여러 가지 잡다한 강의를 했지만은 그 잡다한 것들 저는 어떻게 엮었습니까?
기억이란 중심, 좌우, 앞에는 한 세 가지 정도를 엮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잘 전달되는지 모르지만 제 머릿속에서 아, 이런 강의를 하겠다는 것이 좀 정리가 된 거죠. 잘 엮어 담으신 습관들을 하시면은 분류하는 것이 10가지 기억하는 것보다는 서너 가지, 그 정도 5가지 이하 정도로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자주 꺼내세요. 입력보다 출력을 더 많이 하신 분들이 기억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출력 주로 저는 손으로 읽기가 편한데 책도 눈으로 읽은 거는 남지가 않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기억이 안 나죠. 주로 다시 손으로 입력할 때만이, 손으로 읽을 때만이 저입니다. 손으로 읽으라 해서 줄치라는 건 아니고 줄도 치지만 그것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자기 말을 좀 집어넣을 때 그런 것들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팁으로서는 뇌도 혈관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뭘까요? 뭐처럼 보이시나요? 바로 뇌입니다. 뇌의 혈관입니다. 즉 신경을 다 녹이고 나니까 남는 것이 혈관들이에요. 뇌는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신경 조직만 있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뇌는 사실은 그 신경을 먹여 살리는 무수한 물밭이 있습니다. 바로 이 수로, 혈관입니다. 그래서 뇌 건강을 좋게 만들려면 이 수로가 잘 통과해 줘야 돼요. 그래야 영양분도 공급하고 산소도 공급하죠. 그랬을 때 우리가 혈관 건강을 좋게 만드는 많은 방법들은 곧 뇌 건강을 좋게 만듭니다. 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뇌를 들여다보니 첫 번째는 주로 뇌에 대해서 좀 같이 생각을 해봤고요. 3월 2일로 아마 잡힐 것 같은데요. 3월 2일 날 얘는 주로 마음을 갖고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늦은 시간 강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